저희 두 사람은 부부가, 부부가 되는 이 자리에서 부모님과 참석하신 여러분 앞에서 다음과 같이 서약합니다. 나 조용철은 강민지를 아내로 맞이하여 항상 사랑하고 존중하며 힘들 때면 힘이 되어 주고 즐거울 때는 함께 나누는 편한 친구이자 든든한 남편으로 변함없이 당신의 곁에 남을 것을 맹세합니다. 나 강민지는 조용철을 남편으로 맞이하여 항상 사랑하고 존중하며 끊임없는 사랑으로 행복한 부부가 되기 위해 노력할 것이며 언제나 현명하고 지혜로운 아내로 변함없이 당신의 곁에 남을 것을 맹세합니다. 우리는 서로를 배려하고 함께 노력하며 행복하고 모범이 되는 부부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stories we playing games like we this song This long, there's no.